제 여행이 그렇습니다마는 원래 목적이 없는 여행이었고 또 비가 오락가락 하는 통에 어디 갈 곳이 없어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알게 된 천황 대불 공사 현장입니다. 아니, 석재 공사장이라 그래야 되겠죠. 어차피 언젠가는 폐광이 될 곳, 복구 작업을 해야 한다면 조감도처럼 대불로 탄생시키는 것도 복구 비용을 절약하고 또 하나의 문화유산을 만드는 일거양득의 방법일 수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. 앞으로 보장된 수입을 얻을 수도 있고요. <laughs> 물론 저, 이는 저처럼 세속적인 사람들의 생각일지도 모르죠. 이 대불을 짓는 분의 마음은 분명 다를 겁니다. 그저 사업이 아니라 불심의 실현일 테니까요. 기약은 없지만 언젠가 이 천황대불이 완공된다면 정말 세계적인 볼거리가 될 수 있을 겁니다. 혹시 불심 깊고 돈 많으신 분이 후원해 주신다면 이 꿈같은 조형물이 세상의 모습을 드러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. 저만의 아이디어를 하나 보태자면 이곳 대불이 자리한 벽 전체에 마천석을 캐는 저 절벽 부분에 저기 물이 있는 곳, 그곳에 천불, 만불 상들을 조각하면 또 어떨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. 불심 깊은 불자들 뿐 아니라 세계적인 관광명소가 될 수 있고 돈도 좀 많이 벌 텐데, 저기 절벽 말입니다. 절벽 쪽에 십만 불, 만불 불상을 조각하거나 돈이 부족하면 플라스틱 도금한 것을 얹어놔도 좋을 듯하고, 제 생각엔 제가 만약 한다면, 야, 저곳을 만약에 그렇게 한다면 아래쪽은 호수, 벽 쪽은 불상들이 쫙 황금색으로 비치되어 있다면 돈 좀 될 듯합니다. 제 생각입니다. <laughs> 사실 제가 저곳의 주인이었다면 그 돈으로 호화롭게 살다 갔을 겁니다. 드론 이륙 직전 보았던 꽃이 만발한 그 집으로 가봅니다. 기대를 하고 가봤으나 사람이 보이지 않습니다. 아마 저 안채에 계시는 듯한데 그분의 시간을 제가 뺏을까 천천히 물러납니다. 나이가 조금 더 들어서 이런 곳에서 편안히 있다 가는 시간을 기다렸으면 좋겠습니다.